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찬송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마음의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기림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 잠언 십일 장입니다. 잠언 십일 장 일 절로부터 삼십일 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자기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유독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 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돌보시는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무엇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삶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각절의 말씀을 보면 서로 상반되는 두 부류의 행동 혹은 사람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속이는 저울과 정확한 저울추, 교만한 사람과 겸손한 사람, 성실한 사람과 사기꾼, 재물과 의리, 정직한 사람과 반역하는 사람, 악인과 의인이 그것입니다. 오늘 잠언의 지혜자는 이러한 분명한 대조와 구분을 통하여서 우리가 지향해야 되는 삶의 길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맨 처음에 속이는 저울과 정확한 저울추가 나온다는 사실에 사실은 우리가 조금은 낯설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 사회 정의의 실현, 이것은 지혜자뿐만 아니라 구약의 예언자들의 주된 메시지의 핵심의 말씀이 되고 있습니다. 미가 육 장 팔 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재물이 아니라 공의를 실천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고 미가 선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공의를 무시하거나 무너뜨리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어불성설인 것이지요. 오늘 일 절의 말씀에 속이는 저울은 주님께서 미워하신다고 오늘 말씀에는 나와 있지만 좀 더 그 깊은 어, 내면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혐오하신다. 하나님 너무 싫어하신다는 거죠. 이것을 아가서의 표현을 빌어서 말한다면 속이는 저울은 사람들 사이의 신뢰의 토대를 허물어버리는 여우와 같은 것입니다. 사람들 사이에 이 저울의 추가 뭡니까? 이 추를 가지고 모든 기준을 삼지 않습니까? 누구나가 이 추에 대해서는 믿는 것입니다. 이 추를 신뢰하는 것이죠. 근데 만약 이 추를 속인다 하는 것은 그 신뢰의 토대를 허물어버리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지혜자는 이 악인들이 자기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사람을 속이는 이와 같은 것들이 당장에는 어떤 이익을 얻고 자신들의 어떤 기쁨이 될지는 모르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혐오를 사서 망하게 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삼 절은 그에 대한 부연 설명이 나옵니다. 정직한 사람은 성실하게 살아 바른 길로 가게 되지만 사기꾼은 속임수를 쓰다가 재계에 빠져서 멸망한다는 말씀이지요. 잠언 십일 장의 말씀은 다양한 표현으로 나오고 있지만 이것을 한마디로 딱 요약한다면 의인과 악인입니다. 의인과 악인의 모습을 대조하고 있죠. 우리가 악인, 세상에서 악인의 의미는 어떤 도덕적인 흠결이나 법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악인이라고 하지만 이를 좀 더 근원적으로 우리가 살펴보게 된다면 그들은 자기 속에 갇혀있는 사람들이라 정의할 수 있습니다. 자기 속에 갇혀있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의 특색은 뭐냐면은 타인들의 고통을 모르거나 외면해버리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갇혀있는 사람, 자아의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들은 누군가의 이웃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조차 알지 못합니다. 오로지 자기의 이익에만 급급하여서 거기에만 집중하며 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끌어모은 재물이 마지막 진노의 날에 심판한 날에는 그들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아무 쓸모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여기 나오는 공의는 죽을 사람도 건져낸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공의가 무엇입니까? 나눔을 통한 사회 정의라는 것이죠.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돕기 위해 마음을 쓰는 것이야말로 참 지혜자의 길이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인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기 속에 갇혀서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 자신의 악 때문에 쓰러지고 순리를 거스르다가 결국은 제 욕심에 걸려 넘어지게 마련입니다. 결국은 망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저버린 자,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무서운 줄 몰라요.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니까 죄 짓는 일에 있어서 조금 더 거리낌이 없습니다. 어려워하지 않죠. 하늘을 잃어버리게 되면, 하나님을 등지게 되면 우리는 육체적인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뿐만 아니라 내 주변의 이웃들에게도 마음을 아프게 하고 손해를 끼치고 그들에게도 상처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이들의 마지막은 멸망이라면서 그들은 배를 자기네 하나님으로 삼고 자기네 수치를 영광으로 삼고 땅의 것만을 생각한다. 사도 바울의 말이 뭡니까? 그 십자가의 원수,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들, 하나님을 등진 자들은 자기 배를 하나님으로 삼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자기 일, 자기의 어떤 욕심만을 추구하면서 그것을 절대적인 가치로 삼다 보니까 늘 땅의 것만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땅이 그들의 전부인 것입니다. 땅이 절대적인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이익을 위해서라면 다른 일을 속이고 다른 일을 해코지하는 일에는 조금도 꺼리낌이 없는 것이죠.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에 비해서 의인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그는 늘 자기가 빚진 자임을 아는 사람입니다. 빚진 자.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깨닫고 믿음으로 살다 보니까 늘 은혜죠. 늘 감사죠. 늘 찬양이죠. 하나님에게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는 내 주변에도 감사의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만 독불장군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사랑의 수고와 섬김 덕분에 내가 이렇게 살고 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어지니까 내 힘으로 내가 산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알게 되니까 자기가 어떤 것을 가지게 되었을 때 그것을 베풀고 나누고 어, 이익을 나누고 사회에 환원하는 일에 조금 더 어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왜? 빚진 자의 심정을 가지고 나는 은혜를 입은 자다. 나는 사랑을 받은 자다. 나는 축복을 받은 자다. 늘 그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은혜를 아는 자의 그 심령 속에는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충만합니다. 생명의 빛이 충만합니다. 그러나 감사를 모르는 사람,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없이 자기의 욕심만을 추구하는 그 사람의 마음은 늘 어둡죠. 많은 것을 가질지라도 만족이 없고 감사가 없고 기쁨이 없고 오히려 음습한 기운이 그 안에 가득할 뿐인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언제나 사랑의 빚을 갚으려고 하는 그 은혜와 감사의 마음이 충만하기 때문에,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주위에 평화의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같이 잘 되고 같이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오늘 그 내용이 십 절과 십일 절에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십니다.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오늘 이 의인, 정직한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은혜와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사는 이 사람으로 인하여 그 공동체가 같이 잘 된다는 것입니다. 같이 복을 받고 같이 기뻐하고 다 같이 부흥하게 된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 사회가 어떠합니까? 시편 십이 편 팔 절에서 시편의 기자가 탄식했듯이 주위에는 악인들이 우글거리고 비열한 자들이 사람들 사이에서 높임을 받기를 즐겨하는 시대가 아닙니까?
이런 때라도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의 의인이 되어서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우리가 빛을 발해야 되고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맛을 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절망하고 탄식하지만 오늘 우리로 말미암아, 오늘 이 시대에 우리 교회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 지역이, 우리 나라가, 이 민족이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나라와 민족으로 회복되게 해달라고 오늘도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 일에 있어서는 어떤 카리스마를 가진 어떤 위대한 영웅이 이 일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바르게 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사는 이들을 통하여서 이 절망의 사슬은 끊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일어나 다시금 이 땅 위에 생명의 노래를 불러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대와 이 역사를 살아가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시대와 역사 가운데 우리를 사명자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대의 평화와 하나님의 뜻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우리가 눈물을 흘리면서 이 땅 위에 씨를 뿌리게 될 때 우리는 반드시 기쁨으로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우리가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절망의 땅에 우리가 희망의 빛을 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생명에 하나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나라, 이 땅, 이 민족을 축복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은 너무나 악하고 사방의 악인들이 우글거리는 때입니다. 이런 때에 우리는 누군가가 나타나서 이 상황을 해결해 주기를 우리는 바라지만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땅에 희망을 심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절망의 사슬을 끊어내고 생명의 노래를 불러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참된 지혜자가 되게 하시고 의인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베풀고 나누고 섬기고 사랑하는 빚진 자의 마음으로 은혜를 받았으니 은혜 베풀게 하시고, 사랑받았으니 사랑을 나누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으니 이 축복을 베풀 수 있는 오늘 이 시대의 지혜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축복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나날이 코로나의 상황이 하나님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기도할 때마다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가정을 보호하시고 하나님 교회를 보호하시고 무엇보다 이 나라 이 땅 이 백성을 지켜 보호하여 주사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 되심을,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우리 주님께 믿음으로 맡기고 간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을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